마루코와 복권편. 엄마, 구리구리 왕사탕 사주세요.
안 된다고 했지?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천 원밖에 안 한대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앞으로 평생 못 먹을지도 모른다고요.
그렇게 먹고 싶으면 네 용돈을 모아서 사 먹으라고 했잖아.
용돈 모으는 동안 다 팔려버릴지도 모른다고요.
나 원참 바빠 죽겠는데. 아 참 그렇지.
어이.
엄마 심부름 좀 해주겠니?
에... 구리구리 왕사탕을 사주시면 생각해볼게요.
바보 같은 소리 말고 당장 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마루코, 어서 오너라.
음, 아저씨, 비누 세 개랑 수세미 두 개랑 그리고 전구 두 개만 주세요.
그래 그래. <laughs>
응? 만 원 이상 사시면 경품을 드립니다. 주인백. 이게 진짜일까?
암 그렇단다. 혹시 다른 건 더 살 거 없니?
필요 없는 걸 사면 구두쇠 엄마한테 혼이 나서요. 얼마나 짠소리인지 모르실 거예요.
에,
심부름이다 뭐다 실컷 부려먹고 용돈은 고작 하루 삼백 원밖에 안 된다니까요.
그렇구나. 좋아.
응.
그럼 만 원어치는 안 샀지만 마루코 너한테만 특별히 경품을 줌마.
네? 진짜로요? 경품이라니 뭘까? 혹시 구리구리 왕사탕일까?
<laughs> 자, 받으렴.
이게 뭐죠?
아, 복권이란다.
이게 경품이에요?
당첨되면 상금이 일억 원이나 된단다. 에이, 반응이 왜 그러니?
그야 당첨이 될지 안 될지 모를 복권보다는 왕사탕이 경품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요.
뭐야, 왕사탕이 어째?
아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 에, 마루코!
이런 세상에 일억 원이라고?
당첨되면 그렇단 거니까 진정하세요.
에?
하긴 경품으로 받은 복권이 당첨되는 건 하늘에서 별 따기지 뭐.
원래 복권이라는 게 확률이 낮아.
안 됐지만 그렇단다.
모두 다 왜 이렇게 비관적인 게야? 혹시라도 운이 좋으면 일억 원에 당첨될지도 모르는 거 아니냐?
그렇긴 하지만, 아이 그럼 아버님이 가지시겠어요?
에? 에, 그렇지만 이건 마루코가 받은 거니까 마루코가 가져야지. 안 그러냐, 마루코?
음, 그럼 할아버지한테 양보할 테니까 대신 구리구리 왕사탕을 사주세요.
마루코!
농담한 건데. 음, 이런 복권 따위 받아봤자 하나도 안 좋은데. 응? 어, 언니, 그 왕사탕은 어디서 난 거야?
용돈을 모아서 샀지롱. 세일 중이라 천 원밖에 안 하던데 너도 사서 먹으렴.
천 원밖에라니. 난 지금 땡전 한 푼 없단 말이야. 제발 한 번만 먹게 해줘, 언니.
아, 뭐야, 저리 가. 먹고 싶으면 네 용돈을 모아서 직접 사 먹든가.
아이, 됐다 뭘! 엄마랑 똑같은 잔소리나 하고 치사한 짠소리 모녀 같으니라고. 아, 그렇지. 그럼 내 복권이랑 바꾸는 건 어때? 당첨되면 일억 원이라고.
그거야 당첨됐을 때 얘기지.
걱정 마. 분명히 당첨될 테니. 그러니까 제발.
그렇게 자신 있으면 당첨된 다음에 사탕을 사 먹으렴.
어야.
언니가 네 얕은 속임수에 넘어올 줄 알았니? 그 다음 날
난 멋진 새 집을 사고 싶어.
난 최첨단 로봇을 사서 나 대신에 숙제를 하도록 시킬 거야.
얘들아 안녕.
어서와, 마루코.
근데 무슨 얘기야?
미치랑 보보가 어제 잡화점에서 경품으로 복권을 받았대.
그거라면 나도 받았는데.
아, 그랬구나. 지금 애들이랑 만약에 일억 원이 생기면 어디다가 쓸지 얘기하는 중이었어.
어차피 당첨될 일도 없는데 참 쓸데없는 짓을 하는구나.
아, 아, 그래도 만약은 모르는 거니까. 그런데 마루코, 넌 일억 원이 생기면 뭘 가지고 싶어?
아, 그렇다면 먼저 구리구리 왕사탕을 물리도록 사 먹을 거야.
네?
마루코, 설마 일억 원으로 전부 구리구리 왕사탕을 사려는 건 아니지?
네가 몽땅 썩어버릴 텐데.
그렇지만 난 일억 원이 얼마나 큰 건지 잘 모르겠어. 그 정도 돈이면 뭘 할 수 있는데?
그게 실은 나도 잘 몰라.
하긴 본 적도 없는 걸.
와.
뭐? 일억 원이라고?
아, 실은 만일 복권으로 일억 원에 당첨되면 뭘 할지 얘기하고 있었거든.
아하, 그랬었구나.
난 우선 구리구리 왕사탕을 신나게 사 먹은 다음에 푸딩이랑 초콜릿이랑 케이크를 넘치도록 사고 사랑하는 모모의 포스터를 사서 온 방안을 가득가득 채우고 싶어.
일억 원이면 전부 살 수 있을 거야.
진짜로?
그럼 일억 원 정도면 그 정도는 문제없이 살 수 있는 돈이니까.
어이, 그럼 너네 집도 살 수 있니?
아, 그건 무리일걸.
다녀왔어요.
마루코야,
왜요, 할아버지?
내 소원을 하나 들어줄 수 있겠니?
소원이라니 그게 뭔데요?
실은 모아이상을 만나보고 싶거든.
모아이상이라니 그게 누군데요?
이걸 한다. 어때, 멋지지 않니? 모아이상이라는 건 머나먼 이국에 있는 수수께끼로 가득 찬 거대한 돌상이란다. 네가 복권에 당첨되면 제발 이 하나비를 이곳으로 보내다오.
만에 하나 당첨되면요.
고맙구나. 그땐 우리 같이 모아이상을 만나러 가자꾸나.
김칫국부터 마시긴.
할아버진 낙천적이라 좋으시겠어요.
그러는 너는 두근두근거리지 않느냐?
어차피 복권이 당첨될 리 없는 거려 뭐.
마루코, 꿈을 꾸는 건 공짜란다. 어차피 공짜인데 꿈이라도 실컷 꾸렴.
공짜요? 그렇구나. 공짜라면 꿈이라도 크게 꾸는 게 좋겠네요.
그럼 그럼. 그런데 너의 꿈은 뭐냐?
아, 제 꿈이 뭐냐면 할아버지랑 외국에 가서 숲속에 있는 성에서 사는 거예요.
오, 그건 참 좋구나.
그리고 또 맛있는 걸 물리도록 먹고 만화책도 신나게 읽고 할 일 없이 빈둥빈둥 대는 거예요.
꿈이 좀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와, 어쩐지 복권이 꼭 당첨됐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요.
음, 꼭 그러면 좋겠구나.
아, 제발 복권이 당첨되게 해주세요. 제발 복권이 당첨되게 해주세요.
제발 복권이 당첨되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헌금은요?
에, 아, 아, 깜빡 잊었구나. 자, 에이.
겨우 십 원이요? 말도 안 돼. 일억 원이나 당첨되게 해달라면서 겨우 십 원이 뭐예요, 십 원이!
에이, 아이, 그러고 보니 내가 너무했나? 음, 이럴 수가 만 원짜리밖에 없는데.
여기서 째째하게 울면 부처님이 화나서 당첨 안 되게 하실거려.
아이, 아, 하긴 만 원을 아끼려다가 일억 원을 놓치면 그보다 더 분한 일이 있겠냐마는.
응, 응.
좋아, 일억 원을 위해서라면. 에헤이. 보셨죠? 만 원이나 넣었다고요. 부처님, 모쪼록 복권이 꼭 당첨되게 해주세요.
부처님한테 부탁도 드렸으니까 틀림없이 당첨될 거예요.
어, 그렇겠지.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이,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우리 마루코한테 복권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래 보기 드문 아주 좋은 생각을 하셨어요.
아이, 그게 반응이 무척이나 좋답니다. 복권 덕분에 마을 사람들 표정이 한층 밝아진 것 같죠?
그렇고 말고요. <laughs>
어이,
제일 밝아진 건 마루코네 할아버지였다.
그런데 영감님, 손수건은 어떠십니까?
오, 무늬가 마음에 드는군요.
어이, 그치만 할아버지 만 원이나 하는데요.
에? 그렇게나?
고급 손수건 하나쯤 장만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요.
아무래도 만 원이면 너무 비싸서.
뭐 일억에 당첨되면 만 원짜리 손수건쯤이야 별거 아니지 않겠어요?
아, 그거야 그렇지만.
만 원이면 경품으로 복권을 한 장 더 드릴 수 있는데, 자, 그러면 복권이 두 장으로 늘어나니까 당첨될 확률도 두 배로 늘어나지 않겠습니까요?
듣고 보니 그럴 법도 하군.
할아버지.
음, 당첨될 확률이 두 배라니. 음, 좋아, 사지 뭐.
이거 매번 감사합니다.
자, 마루코, 이제 일억 원은 우리 차지겠지?
네.
그리고 며칠 뒤.
결국 안 됐네요.
그렇게 됐구나.
만 원이나 헌금도 했는데 이럴 수가.
아,
만 원짜리 손수건도 샀는데 이만 원이나 날렸네요.
아이고. 아, 오, 신이시여. 아이, 에?
아, 어...
어? 어? 이, 이, 이럴 수가. 마지막 숫자 하나가 맞았구나.
왜?
상금 천원 획득!
에게게, 할아버지나 가지세요.
에?
아이,
마루코! 어? 오, 오, 마루코가 나한테 용돈을 주다니! 손녀딸한테 처음 받아보는 용돈을 가슴에 품으니 일억 원보다 기쁘구나. 마루코의 할아버지 씀.
정말 말도 안 돼.
어머나 마루코, 복권은 어떻게 됐니?
겨우 천 원밖에 당첨이 안 됐지 뭐예요.
어머, 그거 잘 됐네.
아유, 엄마도 참 겨우 천 원이라고요, 천 원. 일억 원에 당첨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했는데 겨우 천 원 갖고 뭘 하겠어요. 치.
잘 생각해봐. 천 원이면 구리구리 왕사탕을 살 수 있잖아.
어이,
아유, 정말 좋겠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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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런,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아, 사람이 용어쩔시고 일일이 망보다.
천 원에 웃고 천 원에 우는 우리네 인생. 가여운 마루코는 오늘도 울고 마는구나.
아, 사람이 용어쩔시고 망보.